어, 인내는 어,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노하기를 더디하고 오래 참는 것을 말합니다. 보통 인내는 겸손, 관용, 견딤으로 표현되기도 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인내는 그냥 꾹꾹 참는 것을 말하기보다는 목표까지 노를 저어 가는 것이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오래 참음, 인내의 헬라어의 말이 마크로수미아인데요. 이 길다라고 하는 마크로스와 또 마음이라고 하는 수모스의 합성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인내는 오래 참는 것은 마음을 길게 가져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람이 불고 파도가 쳐도 꿋꿋하게 목표를 향해서 노를 저어 가는 것, 그 마음을 끊지 않고 길게 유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오늘 인내라는 주제로 네 가지 정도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 성도들이 왜 인내해야 하는가? 우리가 왜 인내해야 하는가? 한 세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우리의 삶에는 빨간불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에 녹색불만 있는 것이 아니라, 직진 신호만 있는 것이 아니라 빨간불이 켜지고 또 노란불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의 인생을 이렇게 멈춰 서야 되는, 또 조심해야 되는 녹색불과 노란불이 훨씬 더 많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들은 빨리 어른이 되고 싶고 또 빨리 또 사업도 하고 싶고 또 빨리 은퇴도 하고 싶어 하지만, 그러나 우리의 생에 녹색불보다는 빨간불과 또 노란불이 많기 때문에 멈춰야 서야 되는 그런 시간들이 우리의 삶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인내해야 됩니다. 갑자기 건강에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또 가정의 자녀의 문제나 부부가 이혼의 위기를 겪게 되기도 하고 또 사업이 실패하기도 하고 또 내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람이 갑자기 떠나가기도 하는, 어떻게 보면 앞으로만 갈 수 없는, 멈춰 서야 되고 돌아가야 되는, 또는 뒤로 물러서야 되는 그런 우리의 삶의 빨간불이 노란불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인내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모든 일에는 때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에는 정한 시기가 있습니다. 우리 전도서 삼 장 일 절에 보면 모든 것에는 시기가 있고 하늘 아래 모든 일에는 목적에 따라 때가 있나니 이렇게 표현됐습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읽어보면 사람에게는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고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고 죽일 때가 있고 치료시킬 때가 있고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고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다라고 전도서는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왜 인내해야 될까요? 그것은 우리의 인생에는, 우리의 삶에는 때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때를 구별하고 그 때에 합당하게 행동하고 또 그 때를 준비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축복이 될 것입니다. 때를 분별하는 통찰력, 또 때에 맞는 합당한 행동, 결정, 그것이 지혜가 되겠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라기는 우리의 삶 속에 주어지는 우리가 어떻게 행동해야 되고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고 어떻게 결정해야 되는지를 분별할 수 있는, 때를 분별할 수 있는 통찰력과 그 시기를 판단할 수 있는 지혜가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 우리가 왜 인내해야 되는가? 그것은 예수님께서 인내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인내하셨습니다. 오래 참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향해 멸시하고 조롱하고 협박하고 심지어 돌을 던지고 침을 뱉는 사람들을 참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수치를 인내하셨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거역하는 죄인들을 참으신 분을 생각하십시오. 그리하여 지쳐 낙심하지 마십시오. 예수님은 십자가의 수치와 고통을 참으셨고 또 자신을 향해서 손가락질하고 또 채찍으로 때리고 거짓 재판을 하는 무리들을 참으셨습니다. 인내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그 고통까지도 참으셨죠. 그래서 히브리서는 우리에게 인내하신 예수님을 생각하고 그리고 우리 역시 지쳐 낙심하지 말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만나는 위기와 고통과 억울함들, 우리의 인생에 예상하지 못한 빨간불들, 또 때, 그런 것 속에 우리가 지칠 때, 낙심할 때 인내하신 예수님을 생각하고 인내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 누구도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이렇게 발생될지도 몰랐고 또 우리의 의료 체계가, 세계가 한순간에 이렇게 무너지는 것을 또 생각하지도 못했었고 더 나아가 이게 이렇게 길게 진행될 줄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우리 나라적으로 세계적으로 겪는 이런 빨간불도 있지만 우리 개인의 삶 속에 일어나는 그런 많은 사건들, 위기들, 어려움들, 고통들, 그 속에서 지쳐 낙심하지 말라고 권면합니다. 예수님을 생각하고 그리고 인내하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면 인내는 어떻게 하는 것인가? 인내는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는가? 두 번째 인내는 말 그대로 오래 참는 것입니다. 인내에 대한 아주 정통적인 오래된 그런 조크가 있어요. 어느 성도님이 이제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저는 성격이 급하고 또 급한 성격이라서 많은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하나님, 저에게는 인내가 꼭 필요합니다. 성령의 열매 가운데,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가운데 저에게 인내의 열매가 너무 필요하고 저는 인내의 열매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인내를 주십시오. 지금 당장, 지금 당장 주십시오. 라는 그런 좀 썰렁하네요. 썰렁한 그런 조크가 있어요. 인내, 오래 참는 거죠. 금방 결과를 얻고자 안달하거나 조급해하지 않는 것입니다. 조급함으로 우리가 많은 일을 그르치고 또 조급함으로 우리가 실수하고 또 조급함 때문에 또 많은 손해를 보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봄에 씨를 뿌린 농부가 당장 추수하는 것을 기대하지 않는 것처럼 인내는 우리에게 시간을 요구합니다. 오래 참는 것을 요구하죠. 인내는 내 감정과 의지와 욕망을 제어합니다. 조급함 때문에 실수하고 넘어지고 많은 것을 잃어버리고 후회하는 것이 아니라 인내함으로, 성급하게 결정해서 손해를 보는 것이 아니라 인내함으로 오래 참음으로 우리가 원하는 것, 또 우리가 가져야 되는 것을 소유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귀하게 여기는 은사 가운데 가장 큰 은사인 사랑도 믿음도 인내를 오래 참음으로부터 시작한다고 얘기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에 보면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사랑은 오래 참고 친절하며 사랑은 시기하지 않으며 자랑하지 않으며 교만하지 않으며.
사랑의 첫 번째 되어지는 덕목이 있다면 오래 참는 것이죠. 사랑도 오래 참습니다. 또 믿음도 역시 오래 참음에서 시작이 되어집니다. 인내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사실이 있다면 그 인내는 우리 사람에게서 시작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내하심으로 하나님이 먼저 시작하셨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를 지은 인간에 대한 분노와 심판을 참으셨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을 때 당장 심판하지 않으셨고 여인의 후손 가운데 예수님을 통한 구원의 길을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그것이 하나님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그 아브라함으로 이스라엘 민족을 택하시고 그리고 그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인내하심을 통해서 인류를 향한 구원의 길을 열어 놓으셨습니다. 그 긴 시간, 그 긴 시간에 구원을 열어놓은 하나님의 인내가 있는 것이죠. 인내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선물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이 회개하여 구원을 얻기 위해서 그의 공의로운 분노와 심판을 참으셨습니다. 예수님도 인내하셨죠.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긴 시간을 참으셨고 인내하셨고 예수님도 그 십자가의 절박하고 고통스러운 아픔을 참으심으로 인내함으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래 참을 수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약속하신 주께서는 어떤 사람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처럼 더딘 분이 아닙니다. 오히려 여러분을 위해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모두 회개에 이르기를 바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더딘 분이 아니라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놓기 위해서, 회개에 이르기를 위해서 그분이 인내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어쩌면 지금 우리가 함께 예배를 드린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이 인내하심으로 오래 참으심으로 저와 여러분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시고 다시 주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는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인내입니다. 인내는 오래 참는 것입니다. 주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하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래 참음으로 인내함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기회와 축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 인내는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어떤 문제든 정답이 있습니다.
아무리 힘든 어려운 일이어도 자세히 보면 길이 있습니다. 마치 문제집 뒤쪽에 정답이 있는 것처럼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우리가 최선을 다하면 우리가 당한 어려움의 문제를 풀 방법을 찾으면 우리가 문제에 갇히는 것이 아니라 문제를 넘어서는 길을 찾게 됩니다. 동서남북 사방이 막힌 것 같지만 하늘이 열려 있는 것처럼 어떠한 문제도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그 문제를 풀어갈 수 있는 은혜를 구하고 방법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 우리는 그 문제를 넘어서는 길을 찾게 됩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합니다. 그렇지만 실수하더라도 포기하지 않는 것은 중요합니다. 낙심하지 않는 것 중요합니다. 진짜 실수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실수하고 잘못했을 때 그 실수를 해결할 방법을, 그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찾지 않는 것이 가장 큰 실수고 가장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실수한 것을 반복하지 않고 그리고 그 실수를 통해서 교훈을 얻어 기회를 얻어 만회하는 것, 그것이 필요하죠. 성도 여러분, 인내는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포기하지 않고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것입니다. 쉽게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좋은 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불평 없이 참고 기다리는 것 필요하죠. 인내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쉽지 않지만 그러나 우리가 포기하지 않으면 우리에게는 분명한 길이 있습니다. 인내는 우리를 온전하게 만드는 통로가 되고 오늘 본문에도 보면 그 인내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부족한 것이 없게 한다고 말씀하시죠. 우리 사 절 말씀인데요. 우리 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인내를 온전히 이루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이 온전하고 성숙하게 돼 아무 것에도 부족한 것이 없게 될 것입니다. 인내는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포기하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하게 성숙하게 만들어 가십니다. 문제가 생길 때 그 문제를 푸는 가장 기본적인 인내의 법칙이 있습니다. 그것은 첫째는 내 뜻대로 안 된다고 불평하지 않는 것입니다. 원망하지 않는 것이죠. 두 번째는 내가 하고 싶은 일보다 해야 될 일을 먼저 하고, 그리고 세 번째, 그 상황을 바꿀 수 없다면 그것을 받아들이고, 그리고 네 번째는 포기하지 않고 도전하는 것이죠. 포기하지 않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인내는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지치지 않고 그 문제를 풀어갈 수 있는 시작을 베풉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난주 우리 하목사님 생전의 영상의 말씀을 들으면서 또 기억했지만 하목사님 자주 그런 말씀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포기하지 않았다면 당신이 포기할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라는 그런 표현을 많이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았다면 우리가 포기해야 될 이유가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는데 왜 우리가 포기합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신뢰하기보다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나를 믿기보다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았다면 그러면 우리는 포기할 이유가 없습니다. 아무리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향해 절망적인 선언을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포기하지 않았다면 우리가 포기할 이유가 없습니다. 낙심할 이유가 없습니다. 좌절하거나 절망할 이유가 없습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생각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하나님의 뜻이고, 그리고 그 하나님, 나를 포기하지 않는 그 하나님께 부르짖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으로 다시 용기와 희망을 가지고 일어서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인내는 하나님, 하나님의 뜻에 동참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우리 경우에 어떤 경우에는 이게 앞으로 돌진하는 것보다 돌아가는 것이 더 낫기도 하고 멈추는 것이 낫는 경우도 있습니다. 당장 하나님, 왜 내 인생에 빨간불이 켜지는지 이해할 수 없지만 갑자기 이런 어려운 사건이, 이 어려운 일이 내 힘과 노력, 내가 아무리 성실해도 풀어지지 않는 어려움이 왜 내 삶 속에 있는지 우리가 모르지만, 당장은 모르지만, 이해되지 않지만, 그러나 하나님 실수가 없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절망과 좌절하지 않고 도리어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시간에 나의 시간을 맞추어 인내함으로 하나님, 하나님을 느끼고 하나님을 경험하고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인내는 그런 점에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게 합니다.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붙잡고 우리도 포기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고 인내함으로 다시 기회를 얻고 다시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그런 점에서 인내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으로 나의 삶을 이해하며 나의 생각을 하나님께 맞춰 하나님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것이 믿음이고 그것이 인내입니다. 내 생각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이 중요하고, 나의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나에게 맞추려 하기보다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관점에 나를 맞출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야 됩니다. 인내는 하나님을 알아가는 과정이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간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을 부르고 그리고 자손을 준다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이십오 년 뒤에 자녀를 줄 거다 그렇게 말했으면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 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또 그는 그렇게 순종하지도 않았겠죠. 그런 믿음의 여정을 걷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아브라함 그 이십오 년을 기다리지 못했을 것이고 그의 마음, 그의 믿음도 무너졌을 것입니다. 은혜로운 하나님, 그 긴 이십오 년의 세월 동안 아브라함이 어떻게 믿음의 사람으로 거듭나는지를, 어떻게 믿음의 사람으로 이삭을 얻게 되어지고 그 이삭조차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믿음의 조상으로 그 모습을 갖출 수 있는지 그 긴 인내의 시간을 통해 아브라함을 만들어 가셨던 것이죠. 그리고 그 시간을 통해 아브라함 역시 하나님을 알아가게 되고 하나님을 따르게 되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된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에게 하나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말씀해 주시고 약속하시는데 그 약속을 얻기 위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인내입니다.
인내를 통해 하나님 우리를 빚으시고 우리를 깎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훈련시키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인내의 과정 속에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기다려라, 내 말을 믿어라, 서두르지 말아라. 시간이 지나면 너는 알게 될 것이다. 내가 너를 약속에 합당한 사람으로 만들고 빚어가는 것을 너가 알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인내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 어쩔 수 없이 기다려야만 되는, 멈춰서야만 되는 그 쓰라린 고통의 시간조차도 우리가 인내함으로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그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그 인내라는 과정을 통해 우리를 훈련시키고 우리를 빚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어질 뿐 아니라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 거듭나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내의 시간은 낭비의 시간이 아닙니다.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도리어 인내 시간을 통해 우리를 담금질하시고 단련시키시고 부드럽게 하고 성숙하게 만드는 하나님을 만나십시오. 욥은 이런 고백을 하지 않았습니까? 욥기 이십삼 장 십 절에 보면, 그러나 그분은 내가 가는 길을 아시는데 그분이 나를 시험하시고 나면 내가 순금같이 나을 것이다. 인내라는 과정을 통해 하나님 우리를 연단시키시고 우리를 훈련시키시고 우리를 빚으셔서 순금같이 정금같이 나아가게 합니다. 일본에서 올림픽이 진행되는 과정을 우리가 보면서 그 운동선수들이 우승하기 위해 수많은 훈련과 땀을 흘리는 것, 노력을 하는 것을 봅니다. 경기에 참여하는 운동선수 우승하기 위해 그들은 절제하고 그리고 인내하죠. 그런 과정이 없이 우승할 수가 없죠. 인내의 과정과 고통을 감당하고 감수하는 사람만이 그 우승의 영광과 열매를 소유할 수 있습니다. 성도의 삶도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상을 얻기 위해 다름질하는 사람이라고 표현하면서 이렇게 우리를 운동선수에 비유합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오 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경기에 참가하는 사람은 누구나 모든 일에 절제합니다. 그들은 썩어 없어질 면류관을 얻으려고 절제하지만 우리는 썩지 않을 것을 얻으려고 절제합니다. 에, 경기에 참가하는 사람들, 그 상을 받기 위해서 그 마지막 피니시 라인을 통과하기 위해 인내하고 절제하고 그리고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는 거죠.
우리가 왜 인내해야 됩니까? 인내를 통해서 우리의 인격도 빚어지고 조성되어지고, 그리고 인내를 통해 우리가 다시 일어나 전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기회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인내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선물을 받게 되어지고 결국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신실한 그 언약을, 약속을 성취해 나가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오늘 읽었던 야고보서 일 장 이 절 사 절을 유진 피터슨 목사님의 메시지 성경으로 다시 한번 읽어보면 이런 내용입니다. 친구 여러분, 시험과 도전이 사방에서 여러분에게 닥쳐올 때 그것을 더할 나위 없는 선물로 여기십시오. 여러분도 알다시피 시련을 겪을수록 여러분의 믿음 생활은 훤히 그 실체를 드러날 것입니다. 그러니 성급하게 시련에서 벗어나려고 하지 마십시오. 시련을 충분히 참고 견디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성숙하고 잘 다듬어진 사람, 어느 모로 보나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인내는 나로부터 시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시작하셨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왜 인내해야 됩니까? 그것은 우리의 삶에 빨간불이 있고 때가 있고 예수님께서 인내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내는 오래 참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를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인내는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인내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인내는 우리를 지켜줍니다. 우리에게 기회를 주고 희망을 주고, 그리고 그 인내하는 속에서 우리가 다듬어져 하나님의 도구로 흠없고 온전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려운 시간을 보내십니까? 여러분이 감당할 수 없는 시련이 사방이 막혀 있습니까? 인내하십시오. 그리고 그 인내함으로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시간과 그 뜻과 계획과 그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믿음의 사람으로, 인내의 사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인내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인내를 통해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경험케 하여 주시고, 인내를 통해 다시 일어나 전진해 나가 하나님의 온전한 사람으로 바로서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승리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